본 영상은 법정 스님이 말씀한 최악의 인간 부류와 그 사람을 피하는 방법 등의 배움을 통하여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를 현명하게 치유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보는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인성이 참 좋아 보였던 사람인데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최악의 인물로 변한 사람을 누구나 한 번쯤은 만나보았을 것이다. 겉과 속이 완전 딴판이고 사람을 음해하는 등 당신의 주위에 한 명 정도는 있을 법한 마음을 갉아먹는 벌레 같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게 되면 스트레스가 몰려오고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게 된다. 최악의 경우에는 자기 자신조차도 그런 비정상적인 사람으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숨겨져 있어 더욱 신경이 쓰일 것이다. 이렇듯 함께 있으면 안 좋은 일에 휘말려 정신적 물질적으로 손해까지 보게 만드는 절대로 상대하지 말아야 할 최악의 특징을 가진 네 가지 부류의 사람들을 알아본다. 첫 번째는 뒤통수에서 남의 욕을 하는 사람이다. 당사자 앞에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늘어놓거나 쓸데없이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언행은 결코 칭찬받을 행동이 아니다. 하지만 진짜 나쁜 사람은 당사자 앞에서는 웃는 얼굴을 하고 있다가 자리를 비운 순간 그 사람의 험담을 늘어놓는 타입이다. 특히 악질적인 것은 단순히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람을 음해하고 자신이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악의적인 거짓말이나 소문을 퍼뜨리는 경우도 많다. 두 번째는 자신이 하지 못하는 것이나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심한 질투심이 있고 그것을 무시하거나 비아냥거리는 투로 부정하는 사람이다. 자신이 아는 얄팍한 지식을 드러내놓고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그런 것도 모르는 게 말이 되느냐 하고 조롱하거나 무식한 인간 취급을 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는 것만으로도 자신감과 적극성이 낮아지며 최악의 경우 자기 자신의 정체성마저 잃게 될지도 모른다. 이런 사람들임을 눈치챘을 때에는 자신에게 위험이 될 인물임을 인지하고 되도록 빠르게 거리를 두어야 한다.
타인의 비밀이나 정보를 아무런 주저함도 없이 흘려버리는 사람도 같은 부류이니 거리를 두어야 한다. 만일 일상적으로 항상 그런 언행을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과 절대로 말을 하지 말아라. 세 번째는 사람을 이용만 하는 인간이다. 정말로 성격이 나쁜 사람은 타인의 솔직한 감정이나 선의를 지능적으로 교묘히 이용해서 자신의 입맛에 맞게 끌고 간다. 어떤 일로 좌절에 빠진 사람들에게 다가가 이것이 당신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라며 친절한 척 조언을 하지만 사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유도를 하는 것이며 본인을 선의의 제3자로 가장해 버린다. 이런 타입이 무서운 점은 자신은 직접 아무런 손을 쓰지 않고 타인을 잘 이용함으로써 목표로 한 임무를 교묘하게 진행시키는 기술을 지닌 데 있다. 게다가 만일 그 악행이 주모자인 자신에게 쏠리게 되면 그 책임을 실제 행동한 사람에게 전가하거나 심한 경우에는 본인을 피해자로 둔갑해 버리기도 한다. 이때의 언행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이 무서운 부분이다. 만약 당신 주변에 언제나 지시만 하는 경우가 많고 말뿐이며 행동은 하지 않는 타입의 사람이 있다면 이런 부류에 속할 가능성이 높으니 반드시 경계해야 한다. 마지막으로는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태도가 돌변하는 사람이다. 성격이 나쁜 사람은 상대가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지 아닌지를 항시 판단하고 사람에 따라서 극단적으로 태도를 바꾼다. 그리고 이용할 대로 이용했을 때는 쉽게 손절해버리고 반대로 아직 뭔가 건질 것이 있다고 판단했을 때에는 온화하거나 횡포에 가깝게 행동하며 사람을 조종한다. 그 예시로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반말을 넘어 명령조로 말하거나 클레임을 걸 듯한 언동을 취하는 사람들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성격이 나쁜 사람은 지위, 명예, 돈 등에 약한 경향이 있고 태도와 언동의 이면성이 교묘해서 때로는 자신도 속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만약 주변에 이와 같은 행위가 의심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 할 수 있다면 평생토록 미치광이 같은 나쁜 인연을 안 만나는 것이 최고이겠지만 직장이나 주변에서 의외로 높은 확률로 이런 사람들과 조우하게 된다. 이런 사람들은 미리 피하는 게 상책이지만 이미 이런 사람들에게 정신, 물질적 상처를 받았다면 아래의 조언을 따르며 상황을 좋게 바꿀 수 있을 것이다. 성격이 나쁜 사람들을 대하는 최고의 복수 방법은 이 사람은 마음의 병에 감염된 거야 하고 생각하고 가볍게 대하는 것이다. 상대를 나와 대등한 입장이라고 생각하면 짜증도 나고 스트레스도 쌓이게 된다. 그러나 위와 같이 생각하고 가볍게 넘긴다면 나와 그 사람에게 해를 입히지 않고도 마음 편한 복수를 하고 상황을 좋게 바꿀 수 있게 된다. 대등한 위치에 두지 말고 부처님과 같은 따뜻한 연민의 시선으로 지켜본다는 자세로 임하는 것이 나 자신에게 득이 되는 행동이며 반면교사로 삼아 그 사람을 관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성격이 최악인 사람들을 대하는 대처법 또 한 가지는 거리를 두고 최소한의 접촉만 해야 한다는 것이다. 가장 좋은 것은 관계를 완전히 단절시키는 것이지만 가족이나 직장 상사, 동료 등 피치 못하게 얼굴을 보고 살아야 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이다. 충돌이나 간섭, 싸움은 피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조심해야 할 것은 실수로라도 상대의 성격을 고쳐보겠다는 등의 생각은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 이것은 당신에게 최대한의 스트레스를 가져다 줄 뿐 아니라 정신을 차려보면 오히려 자신이 그 사람에게 조종당하게 되는 상황에 빠질 가능성이 있다. 또한 너무 티가 나도록 부자연스럽게 회피하거나 무시하는 등 돌연 서먹하게 구는 태도를 취하게 되면 나중에 트러블을 야기할 수 있는 원인이 된다. 그러니 내 심신에 똥이 묻게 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되도록 자연스럽게 실행해야 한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악성 질환에 걸렸다고 생각하고 지켜봐야 한다.
만약 그런 사람들로 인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즉시 그 자리를 떠나 새로운 것을 찾아보라는 인생의 새로운 전환기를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다. 새옹지마라는 말도 있듯이 악인과의 만남도 그 의미를 잘 생각해보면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길이 보이게 된다. 인간관계는 끊임없이 애정과 관심을 갖고 보살펴야 하는 수동시계와 같다. 애정과 관심이 식으면 넘을 수 없는 경계가 생긴다. 경계는 이제 다시 넘을 수 없는 한계로 자리 잡는다. 이때는 필요한 걸 부탁하면 필요한 걸 얻을 수 없다. 인간은 필요로 맺어지는 계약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다. 필요로 맺어진 인간관계는 필요가 없어지면 그 관계도 끊긴다. 필요한 게 생기면 그 관계를 다시 이어나가려고 하지만 이미 관계는 쉽게 넘을 수 없는 경계로 바뀌었기에 관계 회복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은 없다. 다만 상대가 지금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따름이다. 내 이익만 챙기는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 있다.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고개 돌리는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윤리나 의무를 망각한 사람이다. 상대방의 아픔을 관심 있게 바라보는 사람이 진짜 사람이다. 자기 과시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대화를 나누다 보면 자기 생각은 언제나 옳다고 생각하면서 자신 있게 자기 주장을 펼치는 사람이 있다. 물론 자신감을 기반으로 자기 주관을 거침없이 이야기하는 사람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내 생각도 틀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무조건적으로 맹신하는 사람이 문제다. 지금 내 생각은 내가 살아오면서 겪은 직간접적 체험이 역사적으로 축적되어 생긴 산물이다. 생각은 그래서 역사성을 띠고 있다. 내 생각을 만들었던 그 당시의 상황이 지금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내 생각은 여기에 안 맞을 수도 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자신이 갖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지나치게 높이 평가하면서 자신과 다른 상대방의 관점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고집이나 아나무인의 자세다. 사람은 저마다의 생각을 갖고 각자 다른 환경에서 다르게 살아간다.
누군가의 이야기가 틀렸다고 생각하기 이전에 내 생각과 어떤 점에서 다른지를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모든 생각은 일리가 있는 의견이기 때문이다. 귀하게 대접받으려면 타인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경청할수록 경건해지고 상대방을 존경하게 된다. 내가 기울인 만큼 나는 기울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상대를 똑바로 세워 자존감을 갖게 만들어줄 수 있다. 자세를 낮추고 귀를 기울일 때 비로소 소통이 일어난다. 진정한 대화는 나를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는 겸손에서 비롯된다. 나를 낮추고 상대를 높여주면 덤으로 나도 높아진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